이번에는 한국 부모가 미국 영주권자 자녀에게 상속 증여 시 절차와 세금에 대한 내용들을 좀 다뤄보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올렸던 영상 중에 한국 부모가 미국의 시민권자 자녀에게 상속 증여 시 그리고 해외 송금 시 어떻게 해야 되는 그 절차나 요령들을 알려드렸었는데 댓글에 달렸습니다. 미국 시민권자 자녀가 아니라 미국 영주권자 자녀에게 상속하거나 증여할 때는 이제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문의를 해 주셨는데요. 미국의 세법과 한국의 세법을 다 감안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세법과 미국 세법상 어떤 부분들을 유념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한국 세법상 일 년에 백팔십삼 일 이상 거주를 했다라면 거주자로 분류가 될 수가 있는데 바로 이 거주자 여부에 대한 확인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미국 영주권자라도 한국의 국세청 기준으로 거주자로 간주가 되면 전 세계 자산에 대해서 한국의 증여세가 과세가 됩니다. 반대로 자녀가 한국의 비거주자로 분류가 되면 한국 소재 자산에 대해서만 과세가 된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이 미국 영주권자는 미국 시민권자보다 한국의 비거주자로 판정을 받기가 좀 까다로운 편이고요. 한국의 체류 기록이랄지 가족, 경제활동 여부를 반드시 검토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미국 세법상 보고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영주권자든 시민권자든 외국인으로부터 연간 십만 불을 초과해서 증여를 받게 되면 아이알에스에 삼오이공 양식을 제출해야 합니다. 보고 의무가 있죠. 이 보고는 세금 납부는 아니지만 보고 누락 시 최대 증여 금액의 십오 퍼센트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국인 부모가 미국 영주권자 자녀에게 상속 또는 증여를 할 경우에 자녀가, 어, 한국의 세법상 거주자면 전 세계 자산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가 됩니다. 미국에서는 영주권자 역시 미국 시민으로 간주가 돼서 십만 불 초과 수령 시 반드시 아이알에스에 보고해야 되고요. 그래서 결국은 한국인 부모가 외국 영주권자 자녀에게 증여나 상속을 할 때 증여가 좀 더 해당이 될 수 있는데요. 이제 한국 세법과 미국 세법 모두를 동시에 확인을 하셔서 증여 방법이랄지 송금 방식까지 사전에 관련 전문가와 상의를 통해서 충분한 검토를 하신다라면 관련해서 이중과세나 과태료에 대한 우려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